남들로부터의 권위를 가지는 게 생존력이 유리한 거 아니에요? 더 예쁘고 건강한 것이. 자, 이 생존에 대한 것이 우리의 어떤 기본 틀, 언어 틀처럼 기본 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운가? 나의 합리적인 판단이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운가? 나의 생존으로부터. 우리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권위에 복종하는 인간이라는 거예요. 우리 사회에 이렇게 좋아하는 모든 것들이 어떤 권위를 가지고 있잖아요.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생존에 유리하다라는 것이에요. 결론은 과거에 살아남기 위해서 투쟁했던 그 유전의 산물이라는 거예요. 합리적인 사고의 산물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있는 그대로 봐야지 그 사람의 권위가 그 사람을 대변해 주잖아요. 현존의 힘을 사용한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배경과 지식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여지는 지금 이대로거든요.